동우만 안 받았구나.
음.
아, 좀,
이런, 이런 째길.
아니, 나 처음에 할 때 나는 뭐 저기, 그,
아, 이거 진짜면 나 개, 개 삐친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잔받침 뭐 이런 기본.
나 이런 거 삐치는 거 알지?
아니, 아니.
자, 그러면 이, 이런 이제 내용으로 이제 다 꾸며져 있고, 또 초보자도 좋고, 또 기존에 한 사람들도 이것도 좀
네.
음.
응, 응.
보면 재밌을 만한 건데, 이거 강의, 자- 너 강의 잘 되길 바라지, 동우야.
아, 어, 그럼, 그럼.
강의 잘 되길 바라지.
책, 책.
예, 예. 이 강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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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솔루션을 갖다 네 하나 내봐봐.
아, 뭐 잘 될 수밖에 없지. 어, 어, 어.
나도 하나 낼 테니까.
아, 잘 될 수 있는.
잘 될 수 있는, 나는 내가 저기, 내가 생활의 달인 저기 그, 그, 너 그 뭐, 뜨개 하면서 뭐 축구공을 못 타거나, <laughs> 뜨개 하면서 뭐 할 수 있는, 아, 빨리 지금도 해.
이 책이 잘 될 수 있는. 어, 어,
내가 생활의 달인 내가 지금 더빙 몇 번 했었거든.
어.
피디, 담당 피디를 알아. 근데 한번 나가면은, 이야,
아, 소개해 주려고? 어, 어,
음.
그럼 뜨개 하면서 뭔가를 하나, 이거 지금 방송용으로 하나 만들어.
어, 어,
뜨개 하면서 뭐, 뭐, 뭐 발가락으로 뭐 라면 끓이든 뭘 하든 간에, 어, 뭘 하면은 차, 촬영팀이 온단 말이지.
음,
뜨개 달인. 어, 뜨개?
어,
<laughs> 딱 나온다고.
<laughs>
그럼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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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럼 방송 나, 타잖아?
어, 어,
그러면, 뜨, 뜨개질 그러면은 이제 연관 검색어가 이제 그 박강혜, 어?
어, 어.
나오는 거지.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뜨개질, 어, 달인, 그러니까 정말 그 사람들이 이렇게 유, 그 유명한, 그 세계에서 유명한 분들이 있겠지?
예, 달인. 음.
네, 그럼요.
어, 그래.
음, 음,
네, 너무
어,
음, 음.
유명한 선, 선,
많아? 많아?
많아?
그럼요. 선생님들도 많으시고, 네,
오, 많구나.
어, 어, 어,
하시는 분들 너무 많고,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너무 잘해서 낸 건
음.
어,
아니고, 좋은
아니야, 자,
어,
기회인 거죠.
겸손하지 마. 업계에서 네가 쫓겨날 것 같으니까 그렇게 자꾸
어,
<laughs> 아니에요.
낮추지 말고. 아니야, 이 뜨개, 뜨개 업계에, 어, 뜨개 업계에 그, 저, 어, 백종원이가 돼야 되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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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뜨개 업계에서 이제 그, 그쪽은 내가 뭐, 아, 아, 아는 바로는 이제 그 문화재가 없어.
음,
그 문화재까지 가야지.
음, 음,
고추장도 문화재가 있는데?
<laughs>
음, 음,
안 그래? 어, 어. 뜨개 유형 문화재, 어, 무형문화, 뜨개질의
음,
음.
무형문화재 사십팔 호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런 거 있으면 진짜 좋겠네요.
그렇지.
그럼, 어,
선생님.
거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 뜨개질을 하는 나 자신, 박강의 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지?
어, 음.
네, 저는 아주 만족하고요.
그렇지? 음. 어, 어,
그래 책까지 냈지.
저는, 예, 저는, 어, 뜨개질 하- 하는 할머니로, 할머니의 모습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어, 어. 야,
아, 야,
뜨개질하는,
정말 너무너무 멋진 생각이다.
어, 뜨개질을 하는 할머니.
네, 뜨개질하는 할머니.
아, 그거 굉장히 정말 중요한 동기거든, 그게.
네. 음,
어,
나는 왜 그런 거 있잖아. 멋, 나중에 남자들 멋진 할아버지가 됐을 때 난 어떤 모습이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
음, 네.
어,
그런 것처럼 나는 뜨개질을 하는 할머니가 되고 싶다.
네. 그래서 저희 뜨개질 하시는 분들이, 근데 저도 이제 노안이 와가지고 좀
야, 멋있다.
음.
걱정이긴
어?
아,
벌써?
한데, 어, 그럼요.
시력이.
네, 걱정이긴 한데, 그 뜨개 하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우리는 뜨개를 뭐 나이 들어서까지 하려면 몸도 더 건강하게, 예, 그래서 해야 되고, 눈도 더 잘 보호해야 되고, 그런, 그런 얘기들 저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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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시 시각장애인들 중에 뜨개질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까?
나누거든요. 어, 그건 찾아보진 않았었는데,
어, 쉽지는 않겠는데.
해보자. 해보자.
네.
어,
어, 도전.
오늘 미션 하나 나왔네.
하실
어디선가는 하실 수,
어.
수는, 어, 하시는 분이 계실 수는 있죠.
음.
어, 그렇구나.
네.
음.
네, 네.
뭐 어려운 건 아니더라도,
네, 네,
어, 어,
목도리 정도,
그럼요. 네.
어. 어.
어,
이것도 저, 어, 내가 생활의 달인에 연락할 테니까, 어?
어,
이동훈 뜨개질 그거 하면은, 이게 뜨개질의 달인이 이동훈 써?
어.
이야, 와, 이거
<laughs>
오, 그러네. 멀리서 사실 게 아니라 내가 하면 되겠네.
손으로 이거, 어, 어, 이게, 이게, 야, 배워서 이거 한번 해봐봐, 너.
배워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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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뜨개질을 이제 막 이 방송을 보고, 뜨개질을 이제 진짜 나도 한번 해볼까?
음.
하는 사람한테 뭐 팁이랄까?
네.
혹은 주의사항이랄까?
음.
이런 얘기도 많을 것 같아.
아, 요즘은 너무 막 잘 돼 있어서 이제 저, 유튜브로 지금 여러분들이 유-, 농사를 보시고 계시지만 유튜브 안에서도 막 많이 배우실 수 있거든요.
음. 어, 생활의 달인 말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라.
네.
음, 어, 어,
아, 채, 채널은 있는데 제가 가끔, 가끔 올리고 있어가지고, 예.
어, 그, 거기서, 어, 어,
어,
그런데 잘 되어 있으니까 시작하실 때, 어, 너무 그냥 가볍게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늘 하나 실 있으면 되니까
음,
음,
시작하셨다가 좀 안 맞는 것 같아, 안 맞는 것 같아 하면 좀 놓으셨다가
음, 어, 어,
음,
또 다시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면은
어.
음, 음,
다시 시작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야,
아, 이제 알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루트는 진짜 많아졌어요. 옛날에 뜨개 방을 가야지만 됐고, 예,
음,
그랬구나.
누구한테 배웠어야지만 됐는데 요즘은
어,
음,
유튜브가 잘 돼 있어서 많이들 쉽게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 어, 꼭 이 책이 아니더라도 이 책으로 하시면 또
어, 어, 어,
음,
좋겠고, 이 책이 아니더라도 뜨개질 취미로 생각하신 분들 계시면
어.
음,
어, 여름 가방 가볍게, 가볍게 시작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음,
아까 경식이도 얘기했지만 나도 솔직히 이제 정말 좀 궁금한 거를 하나
음,
네네.
물어볼게. 수익을 조금 올리기도 해.
어, 다 아시겠지만 어, 사업을 해야지 돈을 버는 거지. 예, 이걸로 뭐 굉장히, 뭐 저는 제가 잘 모르는 세계에서는 너무너무 잘 하시는
아, 어, 음, 음, 음,
음, 중요한 말이다.
분들 계시,
음,
음,
네, 하시는 분들 계시고, 그리고, 그리고 유튜브, 유튜브로 이 뜨개
음.
음,
계정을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 뭐, 뭐, 실버 버튼 뭐 이렇게 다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음. 와,
어,
네, 네, 노하우를
뜨개질로.
어,
이렇게 부지런히 올려주시는 분들.
와,
근데 그런 분들은 정말
어,
와,
부지런하셔서 그렇게 하시는 거고, 저는 좀
어, 어.
어,
배짱이라서.
아, 그리고 이제 차- 최초, 어, 최초 목적이 또 사업이라든지 뭐 이런 게
뜨개의 세상이 있구나.
네, 네, 네,
아니었으니까, 순수
아니니까. 어.
네. 네, 네, 네,
취미였으니까, 아,
음, 음, 음.
네.
아.
그래서, 어, 그래서 근데 제가 제 취미를 누릴 수 있을 정도?
음.
네, 그 정도죠.
야, 아니 뜨개질이 세상에 이렇게나 클 줄은 몰랐네.
어, 어, 뜨개질이 또 어마무지해요.
어,
우리나라 뜨개 시장이 지금 어느 정도?
아, 그건 잘 모르겠는, 네, 그것까지 잘 모르겠는데,
그- 그것까지는, 어, 어.
어.
이제,
우리는 없어졌다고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그 나는 이게 어,
그렇죠.
거의, 어, 어, 어,
뜨개질이 어느샌가 이제 없어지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동대문 자재 어, 시장 가면은 또 이게 실이나 이런 거 많이 구할 수 있고.
어.
네네, 그렇고, 국내, 국내에서 이제 실을 판매하는 회사들도 제작하는 회사들도 많아졌고, 그리고, 그리고 진짜 그전에도 그 뜨개질은 계속된 취미였지만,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네, 집에서 이제 취미로 이걸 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어, 음, 더 많이 폭발적으로. 어, 집에서 할 수 있는 거야. 아, 아.
그렇겠네.
그래서 저는 뜨친 중에는 네, 남자분들도 있어요.
어, 뜨친 중에. 남자들도 있어요? 남자? 남자 있어?
남자분들 뜨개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어,
오,
요즘에는 특히나 이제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같이 와서 이제 공방에서 배우시는 분들도 있으시대요.
어, 재밌네.
다른, 다른 공방에, 다른 공방에 가보면.
어, 좋다. 너무 좋다. 어,
근데 제가 코로나 기간에 만난 이제 뜨친들 중에는, 어, 제일 어린 친구가 이십 대 중반? 네, 이십 대
어,
오, 음,
중반인 친구도 있어요. 제가 이모뻘이죠.
어, 어,
그 친구한테는. 예.
오, 그러네, 그러네.
어,
근데도 뭐 뜨친이죠. 저희는. 뜨개 같이, 취미를
음,
그렇구나.
같이 하는 친구니까.
보기 좋겠다.
음,
그냥
음.
어, 어.
커플들이 같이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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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난 남자들도 뜨개질을 이제 많이 한다라는 게 어, 신기하네.
취미를 하는 게. 어, 어.
어, 외국에는 되게 유명한 남자 니터들도 있어요.
음, 어, 뜨개장인들.
네네.
왜냐하면 뭐 너도 손재주가 좋지만 또 남자들 중에 손재주 좋은 사람들은 정말
어,
어, 그쵸, 그쵸.
굉장히 잘할 것 같은데, 뜨개질을.
네네.
아,
어,
네.
어.
어, 어.
그리고 이, 그러면 이 실이 이제 그 원료가 되는 건데, 재료가 되는 건데, 이게, 이게, 이 made in 뭐 저 이탈리아가 역시 또 실에 또, 실이 또, 어,
아, 실, 뭐, 실로 유명한 나라가 있나?
아, 실은 우리나라도 좋은 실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어,
그런데 이제 수입해서 신, 쓰시는 분들도 이제
음.
어, 어, 어.
수입해서 판매되는 실들도 있는데 뭐 많죠. 뭐 남미 실들도 들어오고,
아, 남미,
오,
네, 아니면 유럽 실들도 들어오고, 일본
어, 유럽,
어,
실들도 들어오고, 네, 예, 그러니까
일본,
어,
굉장히 다양한 곳들의 수입 실들도 많이 쓸 수가 있는데 국내 실들도 진짜 많이 좋아져가지고, 예,
음,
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뜨개 실을 구입할 수 있는 쇼핑몰, 온라인 쇼핑몰들, 원래
어,
어,
이제 동대문에서 많이들 구입하시고, 그
그러니까,
어,
뜨개 오프라인 샵들도 있는데, 보시면 이제 일 세대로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뜨개실 사업을 하시던 그런 곳에서 이 세들이 물려받아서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좀
음,
음,
많으세요.
아,
음, 음,
가업처럼. 네.
야, 이 뜨개가
음.
그냥 소일거리 하는 작은 걸로 생각했는데 이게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어떤 가치 있는 어, 시간 보내기도 될 수가 있을 뿐더러 이
네.
<laughs> 어, 어,
사업성에 대해서도 어, 아까 얘기했지만 이 뜨개질 자체보다는 파생돼서 할 수 있는 어, 사업들도 꽤 있네.
어, 어. 그,
시장이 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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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넓은 바다다, 넓은 바다야.
진짜 세상은 넓어요. 어.
남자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야라서,
정말 넓은 바다야.
그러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게 정말 무식한 건데 너무 몰라.
어.
난 뜨개질 하면은 옛날에 꼈던 그 장갑 있잖아.
벙어리 장갑하고 할머니 뭐 이런 생각했는데 어.
어, 그 장갑. 목도리, 뭐, 그, 그, 그냥 그 정도, 고정된 그 이미지, 그 느낌 있잖아.
어, 어.
와, 근데 완전 넓은 바다고 어마어마하네.
음.
이 정도 고수가 됐을까? 그 강혜는 막 부부싸움을 좀 심하게 했어. 혹은 아이들하고 오늘 한바탕 부딪혔어. 그럴 때도 차분하게 쫙 할 수 있는.
아니지. 격정적으로 하다가 이걸 하면서 이제, 이제, 이제 캄 다운이 되는 거지.
나는 못할 것 같거든. 막 불불 끓으면 이게, 이게 안 잡힐 것 같거든.
어,
피가 날 것 같아.
어, 어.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럴 때 하면 할 수 있어요.
그래?
네네.
오.
오히려 더 이렇게 뭔가 집중하니까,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집중하니까 더 좋아요.
어, 어, 어. 잠시 그 나쁜 생각을 잊을 수가 있구나.
네네네.
어.
어,
그 잘하는 게 잘 자라는 게 보이는 거는 아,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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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리고 다, 안 되면 다시 풀러도 되고 되돌릴 수도 있고 다시 시작할 수도 있고 살면서 그런 일은 많지가 않아요.
강혜야, 진심으로 네가
되돌리지 마.
네.
<laughs>
이건 정말 진지하게 내가 우리 경식이가
네. 네.
배웠으면 좋겠어?
뜨개질을 하면
네.
음.
잘할 수 있겠다, 잘할 수 없겠다.
기본적으로 참을성이 많은 사람들이 이게 좋아하지 않고 나는 아,
그리고 경식이한테 뜨개질이 필요하겠다? 아예 별로 필요하지 않다.
어, 하시면 잘할 것 같은데
음,
어,
오빠는 독서의 취미가 있잖아요.
음,
어,
네, 독서의 취미가 있어서
음.
어,
특히 새벽에 있는 독서.
네, 그, 그것보다 이게 재밌으려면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런,
이게 나는 무언가가 이렇게 하나 딱 익숙해지잖아? 그럼 시선이 또 돌려져.
음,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아까 그 생활에 <laughs> 얘기했는데 뜨개질이 이제 몸이 익잖아?
어, 어,
그러면 이미 눈하고 이거는 내가 심심해서 어쩔 바를 몰라. 뭔가를 다른 걸 또 해야 돼.
아, 아.
아, 아. 그래서 책도 내가 여러 권을 동시에 읽어버리는 게 그런 거야.
내가 이제 이런 질문을 왜 했냐면 경식이가 이제 그런 성향이 좀 있잖아.
네네네.
굉장히 분주하고 바쁘고 빠르고 멀티잖아, 얘가.
음, 음, 음,
근데 어렸을 때 보면 왜 쟤는 너무 뭐 번잡해, 어수선해 하는 아이들한테 서예 가르치거나
음. 집중력. 근데 서예도 배웠었어.
음,
바둑 가르치거나 한 곳에 딱 하나만 집중할 수 있는 걸 가르치잖아.
어, 음,
네네.
물론 그게 또 답은 아니겠지만 그런 차원에서 난 이제 물었던 거거든.
음, 음,
경식이가 이렇게 좀 불안하거나 때에 따라서 좀 그, 어?
음,
이렇게 다스려지지 않거나 할 때
네.
음.
얘는 이제 청소를 하면서 수련을 하잖아.
어, 그쵸, 그쵸.
어, 막 청소하면서 얘는 이제
이제,
네네네.
명상을 하는데 어, 어.
이제 다 하는구나.
음,
오히려 경식이가 어, 지금은 아, 떠오르진 않지만 그림이 진짜로 얘가 신기하게도 뜨개질을 한다.
아, 음, 음, 음,
네.
나는 얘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
아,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어, 오빠가 좀 미적 감각이 좀 있고 그러니까 좋은 실,
어, 어, 어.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음,
예쁜 컬러,
세련되게. 어.
음,
좀 이런 거에 매료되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시작할 수 있다는.
왠지 패션, 왠지 패션 쪽으로 얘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아주 독특한 뜨개 넥타이를 만든다 라고 하면
음,
음, 음.
기가 막힌 게 나올 것 같아.
음.
어, 이를테면 그런 거.
어려, 어렵지? 어.
어, 어.
뭐, 기- 그거보다 아예 특이한 게 더 빨리 와닿지 않을까? 뭐, 뭐 뜨개질로 만든 수영복 이런 거.
뭐 어떤 거.
<laughs>
없잖아.
어, 여자들 수영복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안 입는데
어, 있지.
어,
외국에서는 만들어서 입어요.
거봐.
남자들은 모르겠네.
아, 좀 그렇지만.
어,
그거는 이제 수영복이긴 하지만 수영용은 아니지.
어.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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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수용은 아니고, 어, 태닝용이겠지.
그렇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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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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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질이, 그지?
아, 아, 입, 입수용, 아, 이게, 아, 물이 그냥 축 처지고, 아, 아, 그렇게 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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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겠지?
무거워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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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근데 멋있긴 하겠다, 왠지. 아, 상상하지 마.
음. <laughs>
아, 얘가 만든 작품을 내가 직접 만져본 건 이게 처음이야.
음,
아, 그래?
그래서 또 놀란 거야.
그렇네요, 그렇네요.
왜냐면 집에 놀러 갔어도 오빠 이거 만들었으니까 한번 만져봐. 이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갖고 난 몰랐는데, 야, 이건 무슨 실로 한 거야?
이거는 린넨이에요, 린넨.
아, 도움은 안 받았구나.
어.
아, 너,
이런, 이런 째길.
아니, 나 처음에 할 때 나는 뭐 저기, 저,
아, 이거 진짜면 나 개, 개 삐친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잔받침 뭐 이런 기본,
나 이런 거 삐치는 거 알지?
아니, 아니.
어.
와.
잔받침?
동오빠는 클러치 같은 거는 하나
어, 어.
아,
딱 클러치 백 있잖아요.
클러치가 뭐야?
조금 이렇게 그런 가방?
아, 동, 동, 아, 동우
남자 가방?
어, 나는 이거 항상 들고 다녀. 엑스밴드.
크로스백, 크로스백.
어, 어, 크로스백. 어,
음.
아니, 아니야. 지금 그, 그, 갑자기 그거 하지 말고. 아, 이미 그, 시작할 때는 이제 뭐 이것저것 하면서, 어, 친구들한테 많이 그, 저기 그, 어, 어, 연- 연습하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음.
다 그때 나눠주, 아, 동우만. 아, 동우만.
아이씨.
그래. 아이쿠.
못됐어.
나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뭐 작은 찻잔 뭐 이런 여 밑에 처음 시작할 때 하는 거 있잖아.
어.
그런 거. 그거, 그거 저, 어? 한 몇 개 받은 거.
어, 티코스터, 티코스터 이거.
음, 그렇지.
티코스터는
그런 거.
그쵸, 그쵸.
뭐야?
그 잔 밑에 물 이제 물, 어,
네, 받침.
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 잔받침 그거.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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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저,
어,
어, 어, 어, 어.
어, 그 정성 들였더라고.
어.
여러 가지 색깔로 뭐 막 해가지고 그냥 화사하게.
네네네네.
그 복을 또 가, 가져다 준다고 그래가지고 갖고 있어, 나 다.
그런 거는 사람들이 인테리어로 뭐 유리창 같은 데도 이렇게 걸어놓고
어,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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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그러더라고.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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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세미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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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있어. 어우, 뭐, 집에, 어, 따져보니까, 아유, 나 많이 받았네.
어, 어.
아유, 아유, 이런 뜨개 사랑 같은 이라고.
<laughs> 에이, 나쁜.
아유, 참.
응,
음. 이 친구 어떡할 거야?
어? 아, 아니, 순간, 음.
어,
응,
아니, 뭘 상상했냐면, 내년 내 생일 때, <laughs> 강희가, 아, 아니, 그만할게.
마음 아프. 음, 음, 음. 어, 에, 그만해.
응.
음,
음,
아무튼 뜨개 얘기 해줄, 할 수 있는
음,
어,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고, 왜냐면 뜨개 하시는 분들 중에
어,
음.
개인적으로 이제 뜨개 로그라고 해서 뜨개 하는 일상들을
음, 음,
아, 뜨개로그.
소개하시고, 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아, 블로그가 아니라 뜨개로그.
네.
음,
아, 말 참 재밌다.
그리고 이제 뜨개 하는 법을 알려주시는 그런 것도 있, 있는데,
어.
음,
음, 음,
저는 이제 그런 거 좀 못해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어쨌든 오빠들이 뜨개 얘기 잘 물어봐 주셔가지고 뜨개 얘기 함께
음, 음,
음,
할 수 있어서 좋고요.
음, 음.
마무리하면서 제가 이제 프롤로그에 쓴 게 있는데, 이거는,
음. 오,
오!
아, 이거는 좀 나눌 수 있는 글이니까 제가,
어, 어,
오!
제가 드렸던 말씀들이랑 좀
음,
너무 좋아.
일맥상통한데, 이거, 네, 이거 마무, 이걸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쭉 읽어줘.
음,
오늘은.
잠깐만, 요거 마무리하기 전에 뭐 더 할 얘기 없나?
음, 음. 너?
어, 어. 너 뭐 더 할 얘기 없어?
그래, 어, 뜨개질 같은, 그지?
어, 너무 재밌다. 뜨개질 얘기요.
그 뜨개 세계가 이건 거야.
어,
어, 뜨개질 하는 뜨개인들이라 하잖아.
어.
뜨개인들의 가장 높은 가치는 이제 그 선물하는 거거든. 그래서 선물 받은 사람은 너무 행복하다는 거야. 나 가치를 선물 받았잖아.
나는, 예, 나는 만약에 뭐 아까 접시 그것도 얘기했고 뭐 옷도 얘기하고 가방도 얘기했지만 만약에 받는다.
아, 아, 뭐,
선물을 받는, 만약에, 만약에 선물을 받는다 그러면 나는, 나는 사용을 못할 것 같아.
만약에, 이제, 이제는 없어. 동호 안 받았었지? 어, 어.
어, 나는 정말 사용 못할 것 같아. 그거는. 어, 어.
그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어, 나는 그냥 이렇게 딱 전시해 놓을 것 같아.
아, 넌 잘 모르잖아.
어.
안 받아봐서.
어? 아, 만에 하나 그런 일이 주어진다면.
아, 나는, 나는 몇 번 받아가지고 그 가치나 소중함을 알지. 강의 마음도 알고. 너 잘 모르잖아.
너 그거 접시 그거 마침 그걸로 너 지난번에 뭐 이렇게 닦던데? <laughs>
아, 그거는 다른 친구가 뜬 거고.
<laughs>
자, 프롤로그를 읽으면서
프롤로그를 마지막으로. 아, 이거 진짜 드라마틱하다.
네. 네.
프롤로그를 읽으면서 오늘 엔딩.
네.
아, 얼마야?
네. <laughs> 책이요?
아, 이거 중요하거든? 어.
아, 정가는 만 육천 원이에요.
만 육천 원.
어, 좋아, 좋아, 좋아.
네네네. 왜냐면 제가 프롤로그를 이 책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에 썼어요. 프롤로그인데 마지막에 쓰죠.
아, 프롤로그.
예, 다 만들고 나서.
음, 음.
네. 평생 뜨개와 함께 하셨던 할머니와 솜씨 좋은 엄마의 어깨 너머로 어렸을 때부터 뜨개를 배웠습니다. 할머니와 엄마가 뜨개를 즐기셨던 나이를 지나고 있는 요즘, 나와 오래오래 함께 할 취미 하나 갖는 건 내 곁을 떠나지 않을 친구를 두는 것과 같구나 싶어요. 이 책에는 뜨개라는 친구와 함께 하면서 저희 즐거움이 되었던 손뜨개 가방들을 담았습니다. 좋아하는 컬러의 실을 고르고 시간을 담은 한 코 한 코를 모아 내 마음에 드는 가방을 완성해 일상에서 사용하는 즐거움. 제가 뜨개 가방을 작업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그 즐거움을 만나러 가는 길에 이 책을 택해 주어서 감사합니다. Buen camino.
응? 부엔까미노가 뭐야?
Buen camino가 왜 순례자의 길에서 그 순례자의 길을 걷는 분들이 만날 때 좋은 여행이 되라고 인사 나눈 인사말인데, 예.
어, 어. 아. 음, 음. 아하. 아, 덕담이구나. 아.
근데 어쨌든 뜨개 세상도 넓으니까 다 각자, 각자의 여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가민. 음,
아,
근데 그
음, 그래,
멋지다.
여행 중에 제, 제 책을 만나신 거니까
그래.
아,
어, 어.
좋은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Buen camino라고.
나는, 어, 부엔카미노까지. 나는 확 와닿는데, 이게 내가 받아본 느낌이 있어서.
아, 아, 나쁜 새끼야, 너.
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오빠, 오빠 다음 주에? 응, 응, 다음 주에,
어,
평온할 수가, 어, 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더 큰 걸로, 더 큰
어.
느껴져.
걸로.
내게 강 같은 뜨개, 내게 강 같은 뜨개 넘치네.
근데 이제 오늘 강혜가 직접 만들어 온 김밥은 나만 먹으라고 만들어 온 거야. 그거, 그거나 알아.
부엔카미노, 내게 강 같은 뜨개질.
그거, 그런 줄이나 알고 까불어요, 이 새끼야. 여러분, 우리의 동화 같은 친구 박강혜님이었습니다.
부엔카미노.
감사합니다.